우리가 순종해야 될 때고 지금 바로 이때가 인내해야 될 때입니다. 이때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는 과정에서 배가 고플 때예요. 먹을 것이 없을 때입니다. 바로 이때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는 과정에서 타는 듯한 그 광야에서 갈등이 생길 때예요. 바로 이때가 출애굽하는 과정에서 뒤에는 이집트 군대가 따라오고 앞에는 홍해가 막혀버린 그때입니다. 이때 우리는 그 과정을 알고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홍해를 가르셨어요. 반석에서 물이 나게 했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준비하셨던 하나님을 우리는 바라봐야 됩니다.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일을 통해서라고 되어 있는데 일이 일어날 때 그것이 좋은 일이든 우리가 원치 않는 일이든 이 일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갑자기 생겼을 때 우리는 선하게 결말을 맺으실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때 인내를 해야 됩니다. 그때 순종을 해야 됩니다. 그때 하나님을 더 찾아야 됩니다. 지금이 바로 그럴 때입니다. 우리 안에 지금 이상한 일이 나오고 있어요. 우리 사회에 이상한 일이 나오고 있습니다. 세계에 이상한 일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때 그리스도인들은 머리에 띠두르고 그렇게 찾아라는 것이 아니라 지금이 바로 골방으로 들어가야 될 때예요. 하나님과 독대하면서 하나님, 내가 오늘을 이길 수 있는, 이 시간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허락하시옵소서. 여러분, 하나님은 반드시 그렇게 하나님을 찾고 또 찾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반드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셨던 것처럼 광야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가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그 하나님을 믿고 오늘 인내해야 할 이 일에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인내해서 마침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지, 그 땅으로 들어갈 수 있는 복되고 귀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님.